파리 라빌레트는 카날 드 루르크를 따라 재개발된 지역으로 라빌레트 공원과 과거 도축장 부지에 조성된 미래 지향적인 녹지 공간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곳의 주요 명소로는 시테 데 시앙스, 빌업 쇼핑몰, 그리고 파리 필하모니 콘서트홀 등이 있습니다. 또한 개조된 장례식장에 자리 잡은 문화센터 상카트르에서는 현대 예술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파리 라 빌레트 국립건축학교 ENSAPLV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ENSAPLV에서는 건축학 석사, 건축가 국가 학위는 물론 인간공학, 조직 및 작업 공간에 중점을 둔 경제사회행정학 석사와 같은 전문 석사 학위를 포함하여 광범위한 건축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학교는 건축학교에 특화된 학위를 수여하고 학교 명의로 프로젝트 관리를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합니다. ENSAPLV에 합류하시려면 지원자는 서류 기반의 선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입학 요건은 추구하는 교육 수준과 유형에 따라 다양하며 건축학 학사 학위 취득을 위한 학사 후 입학부터 건축학 국가 학사 학위나 전문 석사 학위 취득을 위한 고급 입학까지 폭넓게 분포합니다. ENSAPLV를 선택하는 것은 학문적 우수성, 교육에 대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 그리고 연구 및 전문성 개발에 대한 헌신으로 인정받는 교육기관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학교는 파리의 특권적인 입지를 갖추고 있어 비교할 수 없는 문화적, 건축적 풍요로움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현재 ENSAPLV에서는 일하면서 공부하는 프로그램을 제공하지 않으며 모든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학업과 연구 프로젝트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전통적인 커리큘럼을 따릅니다. ENSAPLV 졸업생은 TPLG 건축가부터 도시계획가까지 건축 및 도시계획 분야에서 광범위한 직업을 추구할 수 있으며 여기에는 프로젝트 관리, 연구, 교육, 심지어 건축과 관련된 경제 및 사회행정 분야에서의 역할도 포함됩니다. 이어서 ENSAPLV에서 제공하는 두 가지 주요 학위 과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건축학을 위한 건축가 국가 학위 취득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국가공인 학위로 석사 학위를 포함합니다. 입학은 학사 학위가 필요하며 9월부터 11월까지 서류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업 기간은 1년이며 연간 학비는 623유로입니다. 다음은 인체공학, 조직 및 작업 공간에 초점을 맞춘 경제사회행정학 석사과정입니다. 이 또한 국가공인 학위로 RNCP 레벨 7에 해당하며 파리 일대학 판테온 마이너스 소르본과 공동으로 운영됩니다. 1학년 입학은 학사 학위가 필요하며 건축학, 인문사회과학, 경제학, 경영학, 심리학, 사회학 등 다양한 전공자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서류 전형으로 지원 가능합니다. 2학년 입학은 ENSA 3학년 과정 수료자, MLAS, 인문사회과학, 경제학, 경영학, 심리학, 사회학 전공자 또는 공과대학 학위 소지자가 지원할 수 있으며 동일하게 1월부터 12월까지 서류 전형으로 지원합니다. 총 학업 기간은 2년이며 이 과정을 통해 고도로 전문화된 지식개발 및 통합, 전문 환경에서의 변화 지원, 지식 전달을 위한 전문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고급 디지털 도구 활용 능력 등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ENSAPLV의 건축학 국가 학위 과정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 과정은 국가공인 학위로 RNCP 레벨 7을 통해 마스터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파리도시공학학교 및 특수공공사업, 건물 및 산업학교와 복수학위 취득도 가능합니다. 입학은 건축학 학사 또는 동등한 학위가 필요하며 1월부터 6월까지 서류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업 기간은 2년이며 연간 학비는 506유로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BIM 매니저, 프로그래머, 건축가 등의 직업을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습득하게 되는 역량으로는 고급 디지털 도구 활용 능력, 사고를 종합하고 표현하기 위한 다양한 표현 방식 개발 및 적용, 공동으로 건축, 도시 및 조경을 만들기 위한 협력 능력, 아이디어 구상부터 실현까지 건축, 도시 계획 및 조경 프로젝트 설계, 전문 환경 변화에 기여, 지식 전달을 위한 전문 커뮤니케이션, 고도로 전문화된 지식 활용, 건축 프로젝트의 맥락 진단 및 분석, 그리고 건축, 도시 및 조경 프로젝트를 위한 성찰적 실천을 통한 지식 발전 참여 등이 있습니다. 이어서 건축학 학위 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국가공인 학위로 RNCP 레벨 6에 해당하는 학사 학위를 부여합니다. 입학은 고등학교 졸업 또는 기술 자격증 등 레벨 4의 학위가 필요하며 고등학교 졸업자면 지원 가능합니다. 1월부터 3월까지 서류 전형으로 지원하며 프랑스의 주요 입시 플랫폼인 파르쿠르시프를 통해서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업 기간은 3년이며 연간 학비는 369유로, 선발 수수료는 37유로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건축 보조원과 같은 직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학위 과정을 통해 데이터 분석 능력, 전문 조직 내 책임 있는 행동, 전문 분야에 대한 입장 정립, 표준 디지털 도구 활용, 건축 프로젝트 관련 지식체계 구축 참여, 구두 및 서면으로의 의사소통 능력, 최소 한 가지 외국어 구사 능력, 프로젝트 책임자의 감독하에 건축 프로젝트의 맥락 연구 및 분석, 다양한 표현 기법을 적용하여 사고를 묘사, 이해, 설계 및 종합적으로 표현하는 능력, 건축 분야의 이해관계자 시스템 내에서의 위치 설정 및 통합, 그리고 건축, 도시계획 및 조경 프로젝트 설계 과정 참여와 같은 역량을 습득하게 됩니다. ENSAPLV의 교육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럽 고등교육의 표준인 LMD 시스템 기반으로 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3년 과정의 학사 학위는 건축학 학위로, 2년 과정의 석사 학위는 건축사 국가 학위로, 그리고 3년 과정의 박사 학위는 건축학 박사 과정을 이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ENSAPLV는 복합적이고 다학제적인 교육을 지향합니다. 인문학, 시각예술과 긴밀하게 연결된 교수진을 보유하고 있으며 철학, 사회학, 인류학, 지리학, 인지과학, 디자인과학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연구팀을 통해 연구를 매우 중요시합니다. 또한 약 50개국의 학교와 파트너십을 맺어 강력한 국제적 네트워크를 자랑합니다. 실용성과 전문성의 균형 또한 ENSAPLV 교육의 핵심입니다. 이론뿐만 아니라 실제 설계를 중심으로 교육이 구성되며 설계 스튜디오를 통해 학생들이 실제 건축 및 도시 과제를 다루게 됩니다.
건축 마이너스 엔지니어 병행 과정을 운영하여 학생들이 엔지니어링 지식과 건축 설계 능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하며 평생 교육 과정을 통해 실무자를 위한 학습 기회도 제공합니다. 평가 및 피드백 방식은 주로 학생의 작업과 설계 결과물을 중점으로 이루어집니다. 외부 전문가, 교수, 동료들과의 비평 세션이 많으며 예를 들어 학기마다 프로젝트 심사, 전시, 워크숍 등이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또한 거버넌스 구조의 학생 참여가 보장되어 평가나 학교 운영 관련 의사 결정에 학생위원회가 활동합니다. 전문화 옵션으로는 석사 과정에서 다양한 전문 옵션이 있는데 특히 아트, 시노그래피, 건축 전공이 유명합니다. 이 옵션은 무대 미술, 도시 스토리텔링, 영상 공간, 도시 퍼포먼스 등과 결합된 매우 실험적이고 창의적인 설계 이론과 실습을 포함하며 박사 과정도 학교 내 연구소 연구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기반 워크숍 및 집단 학습도 활발합니다. 다양한 워크숍을 통해 학생 간 연차를 넘나드는 협업이 이루어지며 세미나, 강의, 토론, 전시 등도 정기적으로 열려 학생들이 비판적 사고를 기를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ENSAPLV는 사회적 책임과 지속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학교는 도시, 환경, 사회적 책임 등을 중요한 교육 주제로 삼으며 학생들에게 윤리적이고 사회적으로 참여하는 건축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이러한 교육 시스템의 강점으로는 매우 다학제적이고 창의적인 환경, 실무 설계와 이론의 균형, 국제적 관점과 연구 중심 교육, 그리고 다양한 선택지 제공을 들 수 있습니다. 유의할 점으로는 설계 위주의 평가 방식이므로 포트폴리오나 작업물이 매우 중요하며 일부 학생에게는 워크숍, 비평, 세미나 등에서 요구되는 자기 주도성, 비판적 사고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국제 학생의 경우 프랑스어 능력과 학교 문화 적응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제 ENSAPLV 출신 주요 동문 건축가들을 소개합니다. 필립 드무조는 1995년 ENSAPLV를 졸업한 DPLG 건축가이자 인테리어 디자이너입니다. 중국 상하이에서 상업공간, 레스토랑, 사무실 설계 경험이 있으며 여러 저서를 출간했습니다. 마나르 함마드는 ENSAPLV에서 이론적 건축 프로그램 co-director로 활동했으며 건축가, 기호학자, 고고학자로서 팔미라 유적 연구 등을 통해 공간과 상징, 의미의 관점에서 건축을 해석합니다. 빈센 코르니는 ENSAPLV와 깊은 연관이 있는 건축가 겸 교수이자 도시계획가입니다. 프랑스 건축가 협회 회원이며 주요 작품으로는 파리의 피카소 미술관과 주택, 도시설계, 전시 시나그라피 등이 있습니다. 에케르 다르장과 같은 수상 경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페니 마르셰는 ENSAPLV에서 HMOMP 학위를 보유하고 있으며 빈센 코르니 설계사무소에서 프로젝트 어시스턴트 등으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선생님, PADI는 어디에 있나요? 저희 PADI의 위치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합정역 7번 출구로 나오셔서 홍대 입구역 방면 독막로 7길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상상마당과 홍대 주차장 거리를 지나 독막로 방면으로 직진하시면 윤송빌딩 302호에서 PADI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확한 주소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합정동 354-32 독막로 56 윤송빌딩 302호입니다. 문의 전화는 02-516-7750으로 주시면 됩니다. 또한 웹사이트 www.padi 아카데미를 방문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상담 예약은 02-516-7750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